드리겠습니다.
소개 감사드립니다. 분당서울대병원 소화기내과 이종찬이라고 합니다. 시간이 조금 모자란 것 같아서 오늘 좀 빠른 속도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Unresectable pancreatic cancer에서 novel agent와 combination treatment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따로 저는 financial, non-financial relationship은 없고 오늘 이제 summer school인 만큼 강의 대상이 아무래도 trainee 분들이고 당연히 great endoscopist가 되고자 하면서 pancreatic cancer도 보면서 이런 쪽에 관심은 있지만 아직 익숙진 않다 이런 분들이실 것 같고요. 개인적인 경험을 잠깐 말씀드리면은 제가 이천십삼 년에 처음으로 레지던트 때 이제 췌장암 관련 논문을 시작을 해서 그걸로 이제 ASCO annual meeting에 갔었는데 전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너무나도 길을 잃을 것 같은, 정말 사람들이 별의별 연구를 다 하고 있다는 거에서 한번 절망을 했었고, 그러다가 이제 이천십팔 년쯤에 한 번 더 절망을 한 것은 이 수많은 연구들이 이제 final data가 나올 때가 됐는데 췌장암이 이제 익히 별명이 삼상 연구의 무덤이라는 말은 있었지만 정말로 이런 느낌으로 삼상 연구에 성공한 거는 한두 개뿐이고 전부 다 이제 fail하는 거를 받게 됐고요. 오늘 이 부분을 보시는 여러 trainee 초심자 선생님들도 약간 이런 느낌을 받으실 것 같은데 조금 위로를 먼저 드리자면 아이 키우는 분은 잘 아실 겁니다. 이 잠수네 아이들 공부법에 보면은 영어 듣기 할 적에 흘려듣기가 있고 집중 듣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췌장암 세션 네 가지 강의 중에 standard treatment에 관련된 나머지 세 분 교수님 강의가 집중 듣기에 해당되고 오늘 이 내용은 흘려듣기에 해당되기 때문에 더구나 시간도 짧기 때문에 그냥 맘 편히 그냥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항암 치료는 일 세대를 cytotoxic chemotherapy라고 하고 이 세대를 target treatment, 삼 세대를 이제 아이오, immuno-oncology라고 하고요. Target treatment 중에서도 이제 genetic alteration을 targeting을 하는 경우가 있겠고 그다음에 microenvironment를 targeting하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other treatment가 있겠고 오늘 순서는 이렇게 진행을 하겠고 전체 구성은 이제 이 부분은 앞에서 다루셨으니까 언급하지 않겠고 genetic alteration을 다루는 연구들, microenvironment를 targeting하는 약제들, 그다음에 immunotherapy, 그다음에 others에 대해서 다루겠고 한번 쭉 훑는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고 오히려 개별 내용보다는 이 전체의 그림, 아, 췌장암에서의 novel agent는 대략 이런 그림으로 펼쳐지니까 나중에 새로운 약제가 나오면 이들 중에 어느 mapping 중에 해당이 되겠다라는 이 컨텐츠 자체를 오히려 숙지를 하고 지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췌장암 standard treatment, pancreatic cancer 뭐 어, 예후가 좋지 않은 점, cancer death가 이 위가 될 것이라는 점은 이미 알고 계실 거고 treatment map이라든가 췌장암, metastatic pancreatic cancer의 췌장암의 이제 약제 역사에 대해서도 앞에 다 말씀을 주셨으니까 지나가겠고요. 먼저 target agent 중에서도 genetic alteration을 보는 연구 중에 PARP inhibitor가 있습니다. 이제 이천십구 년에 나온 POLO trial에서 ASCO plenary session에 나왔던 연구고 우리가 췌장암 전체 환자 중에 이제 브라카 원 투 mutation이나 파브 투 gene을 어, germline mutation을 가진 환자들이 이제 오에서 구 퍼센트 정도로 알려져 있는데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homologous recombinant repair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암이 생길 수 있다는 면에서도 취약하지만 반대로 암세포의 측면에서도 취약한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안 그래도 이제 약한 이 에이치알알 pathway를 한 번 더 공략하는 PARP pathway가 그걸 공유하는데 PARP inhibitor를 치면 약한 곳을 한 번 더 때린다는 느낌으로, 그래서 이제 이 용어를 synthetic lethality라고 하죠. 이제 치명성을 더 강화한다는 느낌으로 이런 약제로 이제 olaparib이 이천십구 년에 소개되었고, 이후에 이제 olaparib, rucaparib, veliparib이 소개되어서 olaparib은 물론 이제 first line은 아니고 second line도 아니고 그 maintenance treatment로 좋은 결과를 보여주긴 했고, 이후에 이제 약제들이 이제 clinical trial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synthetic lethality 측면에서 PARP inhibitor라는 약제가 있고, 어, 엔티알케 fusion gene도 이제 대표적인 proto-oncogene이고, 어, 이 연구도 이제 많이 보셨을 건데 larotrectinib하고 entrectinib이 유명해진 이유는 tissue agnostic이라고 하죠. 티슈에 관계없이 종양이 어느 종양인지에 상관없이 들을 수 있는 기전을 보여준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연구고, 여기서도 사실은 췌장암이 뭐 많은 포션을 차지하고 있진 않지만 그래도 일부 췌장암 환자들에서는 어느 정도 promising한 반응을 보여서 후속 연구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늘 이 세션은 흘려듣기에 해당되는 부분이라서 그냥 이런 약들이 있고 이런 기전들이 있고 약 이름이 대략 뭐다라는 정도만 mapping 안에서 보시면 되겠고, 뒤에 나올 약들 대부분 다들 phase 투까지 진행 중이거나 phase 쓰리에서 실패한 약들이기 때문에 기전 위주로 보시면 되겠고, 씨디케이엔투에이 alteration도 pancreatic cancer에서 제법 많이 발견되는 tumor suppressor gene이고, palbociclib 같은 경우가 이제 TAPU study에서 결과가 fail했지만 이것과 함께 비슷한 pathway를 공유하는 MEK inhibitor와 함께 작용했을 때는 phase 원, 투에서 좀 promising한 결과를 보였기 때문에 이 후속 연구가 진행되고 있고요. 어, 이게 케이라스에서 시작을 해서 내려오는 MEK pathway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PARP inhibitor에서 말씀드렸지만 germline 수준에서 이제 에이치알디를 가진 경우 말고 암세포 자체에서 biallelic하게 이렇게 에이치알디를 가진 경우에 그것을 공격하는 개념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platinum을 준다든가 아까 같은 PARP inhibitor를 준다든가 다른 디엔에이 damaging agent를 주는 경우가 있겠는데, 이거는 아직 약제가 개발된 단계는 아니고요. 지금 종양세포에서만 somatic하게 homologous recombination deficiency가 있는지를 잡아내야 하기 때문에 이게 엔지에스 테크닉이라든가 여러 가지 테크닉에 따라서 발현되는 정도를 다르게 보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지금 단계는 이런 췌장암에서의 에이치알디를 definition하는 걸 standardization 하는 그런 노력에 있는 단계의 약제들을 개발하고 있고, 이외에도 뭐, 뭐 erlotinib 뭐 예전에 이슈가 됐었지만 지금은 거의 쓰지 않고 있는 MEK inhibitor, 아까 trametinib 같은 경우에는 에스피엔케이엔투에이 약제와 같이 작용한 약제들로 여러 약제가 있는데, 이 정도 오시면은 어 여러 선생님들께서 과연 이런 molecular pathway에 대해서 어떤 훌륭한 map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나는 그러지 않은가 하고 약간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사실은 그렇지 않고요. 이런 molecular pathway를 제대로 다 mapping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별로 없다고 보셔도 되고, 이게 교토대학교에서 만든 gene encyclopedia인데 여기 케이라스를 쳐보면 KRAS 하나만으로도 propose되는 pathway가 굉장히 많습니다. 스크롤 보시면 쭉 내릴 수 있고 위키피디아처럼 다양하게 유전자 하나만으로도 이렇게 pathway를 볼 수 있고 우리가 보는 그림들은 정말 confirm된 theory가 아니고 여러 pathway 중에 하나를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것이고 또는 Protein Atlas나 GeneCards 같은 이런 류의 encyclopedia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molecular pathway를 다 상세히 알 필요는 없고 서울특별시의 모든 길을 알 필요는 없고 내가 잘 가는 길만 알면 된다는 개념으로 췌장암에서 이제 genomic landscape에서 많이 등장하는 그런 유전자에 대해서만 좀 알아도 될 것 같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케이라스가 이제 가장 먼저 early phase에서 케이라스가 driver mutation으로 작용을 하고 그 다음에 씨디케이엔투에이, 티피오십삼, 스매드 포 이런 것들이 이제 어, 눈에 좀 익혀 놓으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이제 티씨지에이 데이터를 oncoplot으로 나타낸 것인데 이 세로줄 하나하나가 환자고 이 가로줄 하나하나가 유전자입니다. 그래서 백사십구 명 데이터에서 KRAS mutation을 보여주고 있는 환자가 구십일 퍼센트, 티피오십삼, 스매드 포, 씨디케이엔투에이 이런 몇 가지 유전자들에 대해서만 이제 눈에 익혀 놓으시면 될 것 같고 뭐 시간이 모자라고 양은 방대해서 KRAS 하나에 대해서만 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케이라스는 Kirsten rat sarcoma virus에서 처음 발견된 천구백팔십이 년도쯤 발견된 유전자이고요. 보시면은 pancreatic cancer에서 가장 많이 이제 발현이 되고 있습니다. 다른 암에서도 많이 발현되는 것이고 KRAS 같은 경우는 항상 이런 molecular signaling pathway에서 위쪽을 차지하고 있고 여러 갈래로 갈라집니다. 그래서 얼핏 상식적으로도 뭐 MEK inhibitor라든가 뭐 ERK inhibitor라든가 엔에프 카파비를 노린다던가 이런 경로를 inhibition 하는 것보다는 케이라스를 바로 direct하게 inhibition을 해버리면 가장 좋을 것 같고 그런 약제들이 많이 이제 시도가 됐었는데 계속 fail했던 이유는 KRAS 단백질에서 이제 좀 독특한 구조 때문인데요. 이 오렌지색 부위가 이제 약제가 잘 붙을 수 있는 high affinity binding site인데 나중에서 알려진 것은 이 자리가 cryptic binding pocket으로 이제 가려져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약제 targeting이 잘 안 됐었고 이거를 이제 뚫고 이 자리에 이제 high affinity site에 작용을 한 inhibitor가 sotorasib이 개발이 된 것이고요. 그리고 KRAS gene은 굉장히 큽니다. 그 중에서도 제일 흔한 것은 지십이디인데 사실은 drug targetable한 거는 지십이 씨 mutation이 이제 candidate가 될 수 있고 안타깝게도 이것은 사실은 전체 KRAS gene에서도 많은 포션을 차지하고 있진 않습니다. 그래서 케이라스에 대해서만 상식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케이라스는 상당히 큰 유전자 크기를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지십이디가 가장 흔하지만 지십이씨가 지십이씨 mutation이 drug target이 될 수 있고 이것이 그동안 fail했던 이유는 cryptic pocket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을 이제 넘어서는 약제가 개발이 됐고 케이라스는 모든 pathway에서 가장 위에 있는 관문과도 같은 것이다 라는 거를 상식선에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KRAS targeting하는 약제는 sotorasib과 adagrasib이 발표가 되어서 여러 연구를 진행 중이고 사실은 sotorasib도 lung cancer에서 처음 발표가 됐고 이런 전체 환자들 군에서도 어 사실은 pancreas portion이 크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동욱 교수님이나 이상훈 교수님 말씀 주신 standard treatment 안으로 들어오려면 아직 갈 길이 멀고요. 그래서 개념적으로만 좀 알아두시면 좋겠고 또 하나가 케이라스가 아까 여러 pathway의 위쪽에 있다고 그랬는데 그렇다면 이 여러 갈래로 갈라지는 downstream pathway를 협공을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 그게 아까 말씀드렸던 뭐 MEK inhibitor라든가 맵케이투 사이트에 작용한 약들입니다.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여러 약들이 결국에 이 케이라스의 downstream pathway에 있느냐 없느냐 정도를 그냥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편으로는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전체 pancreatic cancer 환자 중에서 케이라스 mutation을 가진 게 한 구십 퍼센트 정도라고 했는데 그렇다면 KRAS wild type tumor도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가 대표적인 게 이제 activated MAPK pathway라든가 엠에스아이를 가진 경우, 그다음에 kinase fusion gene을 가진 경우가 그 전체의 십 퍼센트에 해당이 되는 건데 방금 보였던 downstream pathway가 KRAS mutation 있는 환자에서 같이 협공을 하는 느낌이라면 이것은 KRAS wild type이긴 하지만 아래쪽을 그 때리는 연구들이죠. 이것도 아직 초기 단계들에서 굉장히 많은 연구가 진행이 되고 있고 이들 중에 삼상까지 얼마나 살아남을지는 모르겠으나 앞으로 이제 KRAS 관련한 연구들이 계속 활발해질 거기 때문에 이것도 뭐 상식선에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가 이 여덟 가지가 genetic alteration을 targeting하는 것이라면 이제부터는 microenvironment를 targeting하는 약제들을 간단히 몇 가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이 그림도 이제 굉장히 유명한 그림이죠. 췌장암의 microenvironment를 보여주는 그림인데 췌장암은 기본적으로 tumor cellularity가 낮습니다. 저희 연구에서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보고되는 게 전체 포션 중에서 tumor cell이 차지하는 비중이 median 값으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고 그렇다면 inflammatory cell이 많으냐? inflammatory cell이라도 풍부하면은 immune checkpoint inhibitor라든가 반응이 좋기를 기대할 수 있는데 사실 inflammatory cell도 많지 않습니다. 이제 immune rich한 microenvironment가 있고 또는 immune poor한 microenvironment가 있는데 췌장암은 desert라는 표현을 쓸 정도로 이제 immune cell도 적고요. 카프라고 하죠. Cancer associated fibroblast와 이로 인해 유래되는 stroma들이 굉장히 dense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암세포 자체가 penetration도 잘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덩쿨처럼 압력이 높게 쌓여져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stroma를 조금 더 풀어주는, relieving 해주는 그런 약제가 proposal 될 수 있겠고 이 cancer cell과 fibroblast 간의 interaction에 관여하는 약들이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팩피에이치 이십은 뭐 유명한 약이고 아까 말씀드렸던 dense stroma에 작용하는 것들 중에 hyaluronic acid를 조금 더 이제 풀어주는 약제인데 어, 이 약은 결국 삼상에서는 fail했습니다. 그래서 팩피에이치 이십이라는 게 있었다는 개념을 알 수 있고 또 stromal remodeling과 normalization을 하는 개념의 이제 pamrevlumab이라는 약이 있는데 이 약도 지금 연구가 진행 중입니다. 초기 단계에서 진행 중이고 metabolite를 targeting하는 약제 씨피아이 육일삼 같은 경우는 lipoate analog인데 어, 이 약제도 개념상으로는 췌장 암세포가 이제 먹고 사는 그런 메커니즘에 관여한다는 약인데 이 약도 삼상 연구가 작년에 실패한 것이 나왔습니다. Hedgehog signaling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tumor cell과 microenvironment 사이에 이제 서로 커뮤니케이션을 담당하는 pathway 중에 hedgehog signaling이 있는데 이것을 inhibition한 약제도 proposal 되었는데 이 또한 연구 결과가 썩 좋진 않아서 사실은 어, microenvironment를 targeting하는 약제들이 아직까지는 썩 좋은 결과는 보여주지는 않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좀 지켜볼 필요가 있겠고, 그다음에 이제 immune oncology도 한 네 가지 정도로 이제 구분이 될 수 있는데 많이 아시는 immune checkpoint inhibitor입니다. 이런 뭐 피디엘원 inhibitor로서 nivolumab, pembrolizumab이 있고 씨티엘에이포 inhibitor로서 ipilimumab이 있는데, 쉽게 말하면 우리 몸은 기본적으로 우리 몸의 immune system을 제어할 수 있는, 좀 자제시킬 수 있는 checkpoint 기전이 있는데 이러한 걸쇠를 inhibition해서 걸쇠를 풀어주는, 그래서 immune system을 활성화시키는 개념의 약들이겠고요. 이름 정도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씨디사십를 활성화시키는 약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여러 가지 antigen presenting cell들의 costimulatory receptor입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monoclonal antibody로 좀 활성화를 시켜서 여러 약제들이 이제 phase two 정도에서 promising한 결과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소개가 되고 있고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거는 걸쇠를 풀어주는 개념이라면 이런 류의 약제들은 더 공격할 수 있는 걸 더 활성화시켜준다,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외에도 cancer 백신들이 많이 소개가 됐는데 지비 천일 같은 경우는 네덜란드 그룹에서 하는 연구인데 이것도 한 삼, 사 년 전에 fail했고, 지벡스 스터디 같은 경우는 cancer 백신을 이용해서 immune system을 활성화시켜주는 약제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phase two 단계에서 나쁘지 않은 결과를 보여서 이후 후속 연구가 이제 진행 예정으로 알고 있습니다. CAR-T treatment입니다. 쉽게 말하면 환자분의 T셀을 어, 몸 밖 체외로 이제 뺀 다음에 이걸 modification을 해가지고 다시 환자한테 주입을 하는 연구입니다. 그래서 adoptive T-cell therapy도 길게 보면은 immune therapy의 하나로 소개가 되고 있고, 이것도 이제 췌장암에서 활성화된 건 아니고 지금 lymphoma라든가 이제 혈액내과 질병에서 많이 정착이 되고 있어서 점점 indication을 넓혀가고 있는 약입니다. 그래서 어, immune therapy도 immune checkpoint inhibitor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는 좀 예, 같이 공유를 했으면 좋겠고, 이외에도 이제 tumor cell에다가 바로 oncolytic 바이러스를 넣어서 바이러스와 항암제 전구체를 같이 넣어서 double suicide 한다는 개념의 이제 oncolytic virus injection, 이건 tumor cell 바로 넣는 겁니다. Unresectable cancer이지만 이런 연구가 보고가 되었고, 하나는 요번에 이제 아스코 이천십이에 나온 건데 사실은 이것도 위에 분류로 치자면은 metabolite를 공격을 하는 것인데 현재 이제 phase three trial이 나왔고, 근데 이 또한 primary endpoint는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아스코 어, annual meeting을 보면 이천십구 년 POLO trial 이후로는 그렇게 큰 업데이트는 나오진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많이들 아시겠지만 췌장암 치료를 하면은 이제 약간 정체성에 고민을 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가 endoscopist고 여기가 이제 oncologist라면 서로 이제 잘하는 영역이 있잖아요. 우리는 endoscopy를 어떤 시술적인 부분에 좀 더 강할 수가 있고, oncology 선생님들은 trial 쪽에 강하신 부분이 있고, 이게 뭐 서로 respect를 하면서 환자한테 이제 어떻게 하면 유리한 치료를 할 것인가 하는데, 앞으로 이제 이런 novel treatment가 아직은 삼상에서 성공을 하지 못하고 있지만 점점 들어오는 게 있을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뭐 molecular tumor board라든가 병원 내 활성화된 것들이 있고 유전체 연구들을 많이 할 텐데, 만약에 여기가 이렇게 되면 사실은 우리는 환자한테 최적의 치료를 못하는 것이기 때문에 공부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마음을 급하게 먹을 필요는 없고 아직 standard treatment를 안 들어왔기 때문에 그냥 여러 강의들을 좀 찾아가면서 trainee 선생님들 입장에서도 공부를 좀 하셔서 이 부분을 이렇게 만들어줘야 환자한테 좀 이득이 되는 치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식적으로 Know Your Tumor trial이란 것 많이들 아실 거고, 기본적으로 환자한테 어, 유전적 특징을 찾아내서 matched treatment를 한 그룹과 그렇지 않은 그룹을 봤을 때 matched treatment 그룹이 더 성과가 좋다는 연구가 있었고요. 다시 한번 오늘의 컨텐츠 이 그림 자체를 좀 공유를 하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은 pancreatic cancer는 이제 삼상 연구의 무덤 같은 곳이고 standard care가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세션에 저 말고 다른 교수님들 강의가 좀 더 중요하겠고요. Novel agent는 오히려 그 에이전트 개별보다는 메커니즘을 좀 더 이제 mapping을 하는 게 좋겠고, synthetic lethality라든가 direct KRAS inhibition, immune checkpoint inhibition 이런 뭐 기본적인 개념들은 상식선에서 알아두면 좋겠고, 오늘 내용은 아니지만 genomics나 liquid biopsy도 공부를 틈틈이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know how의 시대에서 nowhere의 시대라고 하는데 어디서 지식을 얻느냐도 중요하고 내 안에 mapping을 해서 이 지식을 어디에 넣느냐라는 거를 익히는 게 중요하겠다는 어찌 보면 좀 건방진 말씀을 좀 드려봤습니다. 예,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